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지난 2022년 4월에 발표한 각 대학별 2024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시행계획 분석을 통해 2024학년도 대입의 특징을 알아보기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각 대학이 발표한 자료를 바탕으로 한국대학교육협의회 대입상담센터에서 2024학년도 대입정보 119를 제작하여 교육청과 일선 고교에 배포하였습니다. 2024학년도 대입정보 119를 바탕으로 2024학년도 대입전형의 특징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하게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였는데요. 고교 현장에서 진학 상담 자료를 제작하여 보급하는 대입 상담 교사단 중에서도 진학 전문가 8분을 모시고 총 8강의 영상을 제작하여 어디가 TV를 통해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2024학년도 대입 전형의 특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 대입상담센터 박지현입니다.
저는 서울경신고등학교 교사 김창묵입니다.
선생님, 2024학년도 대입전형 변화의 큰 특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2024학년도에는 지난 2019년 11월에 발표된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이 마무리 시행되는 해입니다. 이미 먼저 여러 가지 공정성 강화 방안들이 시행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번 2024학년도에 그런 수시 정시의 그런 선발 기조라든지 아니면은 전형의 규모라든지 이런 쪽에서의 변화는 그렇게 크지 않고요. 수도권 지역에서는 그 정시 규모가 다소 확대되는, 그리고 비수도권 지역대학에서는 수시 모집의 비율이 다소 높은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 이외에 2024학년도 대입에서 가장 큰 변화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항목이 축소되고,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 제출 서류 중에 하나인 자기소개서가 폐지된다라고 하는 측면입니다. 바로 이런 변화들이 대학이 평가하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교육 과정에 대한 주목을 더 하게 되는 이러한 결과로 가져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회통합전형 선발 규모가 의무화됨에 따라서 선발 규모가 당연히 커지죠. 그래서 기회균형 전형과 그리고 수도권 지역균형 전형의 선발 규모는 당연히 확대됩니다. 그리고 지역인재 특별전형의 모집 인원 규모가 증가하게 되는데요. 의약학 계열 그리고 간호 계열들, 이 그 계열 쪽에서는 특히 지역 학생들에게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024학년도 대입에서는 통합형 수능 실시와 그리고 학령인구 감소에 따른 각 대학의 대처 방안들이 각 대학별의 그런 전형 방법들에 나타나게 되지 않을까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요, 선생님, 지금 지역균형 전형, 지역인재 전형, 전형 이름이 아주 비슷한 듯 하면서 다름이 있는 전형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이 두 전형이 차이 또는 다름이 있을까요? 그게 무엇일까요?
지역이라는 명칭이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은 두 전형은 전혀 다른 전형입니다. 가장 큰 차이는 이 선발하는 대학의 소재하는 위치가 다른데요. 지역균형 전형은 서울, 인천, 경기의 수도권 지역에서 선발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지역인재 전형은 서울, 인천, 경기를 제외한 비수도권 대학에서 선발하게 됩니다. 또한 지원 자격에서 큰 차이가 있는데요. 지역균형 전형은 전국에 있는 모든 학생들, 전국에 소재한 고등학교 출신 모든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반면에 지역 인재 전형은 그 지역 대학이 소재하고 있는 지역 고등학교 출신 학생들만 지원을 할 수 있고요. 지역균형 전형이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실시되는 반면에 지역 인재 전형은 대부분이 비추천 전형으로 실시됨에 따라서 그 지역 학생이라고 한다면은 누구나 다 지원할 수 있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발 방법에서 지역인재 전형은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주로 선발하지만은 약 20% 정도는 학생부 종합 전형을 선발하고요. 전체 모집 인원의 약 40% 정도의 수능 최저 기준이 적용됩니다. 반면에 지역 균형 전형은 학생부 교과 전형만으로 선발을 하고 선발 인원의 약 65% 정도는 수능 최저 기준을 적용하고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그래서 지역 인재 전형보다 지역 균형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 기준을 통과하느냐가 합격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3학년도부터 지역인재 입학 비율이 의무화됨에 따라서 의학 계열에서는 40% 그리고 간호 계열에서는 30% 이상을 지역 소재한 고교 출신 학생들로 선발해야 되는 규정 때문에 아무래도 지역인재 전형의 선발 인원이 증가하는 추세죠. 따라서 이 의학 계열과 간호 계열의 지원을 희망하는 학생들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지역인재 전형을 활용하는 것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 시행의 마무리라 할 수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대입 전형 자료로 제공되는 학생부 항목 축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데요. 선생님, 이 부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그 학교생활기록부의 반영 항목이 일부 축소되고 그리고 자기소개서가 폐지된다라고 하는 그 부분을 좀 더 살펴보면요. 학교생활기록부에서 수상 경력, 그리고 독서 활동, 그리고 교내 자율동아리 활동, 교회 봉사활동 이렇게 4개의 항목이 대입에 반영되지 않고 학교생활기록부의 중요한 평가 요소 자료 중에 하나였던 자기소개서가 폐지되는데요. 이렇게 학생부 종합전형에 반영되는 학생부의 항목이 왜 축소되는지를 살펴보면은 그에 따른 대비 방안을 찾는 것들이 조금 더 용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학생부 종합전형에 반영되는 학생부의 항목이 축소되는 이유는 지난 2019년 11월에 발표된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의 하나로서 그 당시에 학생부의 이런 항목을 축소해야 된다라고 했던 이유가 대입이 좀 더 공정하고 투명하게 평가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정규 교육과정 외의 활동들이 대입에 반영되는 것을 막기 위한 조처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럼 결국 정규 교육과정 외의 활동들이 대입 평가 과정에서 공정성을 저해한다라고 판단했다라고 해서 이 학생부의 일부 항목이 축소되고 자기소개서가 폐지된다라고 하면은 결국 2024학년도에 우리 학생들은 정규교육 과정에 더 주목해야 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즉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과 같은 교과 활동 그리고 자율 진로 활동 등의 이런 교과 외 활동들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는 거죠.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학교 활동이 중요하긴 하지만은 이렇게 학생부의 일부 항목이 축소되고 자기소개서가 폐지되는 2024학년도 대입, 그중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얼마만큼 학교 활동에 충실했느냐 여부가 평가의 중요한 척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독서 활동이 대입에 반영되지 않는다라고는 하지만은 오히려 학교 활동에 충실한 과정에서 독서를 활용한 다양한 교내 탐구 활동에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대입 전형 자료인 학생부 항목 축소에 따라서 나타날 수 있는 영향들은 어떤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대학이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과정에서 살펴볼 수 있는, 평가할 수 있는 항목이 줄어든다라고 하면은, 그렇다면은 결국 대학은 이 교육과정에 좀 더 주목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즉, 이 개정교육과정은 2015 개정교육과정은 학생들의 진로 목표에 맞춰서 학생들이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를 하고 그 결과를 학생부에 기록하고 그리고 대학에 제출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대학은 학생부에서 이러한 수상 경력이나 독서 활동, 교내 동아리, 그다음에 교회 봉사활동 이런 활동들을 평가할 수 없다라고 본다면 아무래도 대학은 그 학생이 이수한 교과목과 그 교과목에서 성취 수준 그리고 교과 활동 이런 것들을 더 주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서울대에서는 2024학년도부터 모집 단위별로 꼭 이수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 교과목을 이수 권장 과목이라는 이름으로 이미 공개를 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2024학년도부터는 서울대뿐만 아니라 다른 대학들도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과정에서 이런 그 교육 과정에서 이수한 과목들에 대해서 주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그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한 이런 비중이 조금 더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서울 시내에서는 한국외대, 그리고 국민대, 서울여대, 덕성여대 이런 대학들, 그리고 지역거점 국립대에서 그 충남대나 충북대 이런 대학들은 지난해까지 아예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1학년 때 이수한 공통 과목과 2, 3학년 때 이수한 과목 중에서 9등급 평가가 이루어지는 일반 선택 과목에 주목을 해왔습니다만은 2024학년도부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한국외대, 국민대, 서울여대, 덕성여대 같은 대학들, 그리고 충남대, 충북대 같은 지역거점 국립대들, 이런 대학들이 모두 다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난해까지 진로 선택 과목을 좀 무시했던 수험생들이라고 한다면은 2024학년도에는 9등급으로 평가되는 공통 과목이나 일반 선택 과목 이외에 진로 선택 과목도 좀 더 집중해서 이수할 필요가 있습니다. ABC 성취평가로 그 평가가 되긴 하지만은 그 원점수와 그리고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기록되는 이런 사항들, 이런 것들에 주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2024학년도에는 수도권 대학들 중에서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는 대학들은 동덕여대, 서경대, 을지대, 한국공학대 이런 몇몇 대학들만이고요. 지역거점 국립대들은 모두 다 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대학들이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한다라고 하지만 이수한 진로 선택 과목 모두를 다 반영하지 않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한 과목들 중에서 우수한 세 과목을 반영한다든지, 또 건국대나 동국대, 성균관대, 그리고 지역거점 국립대, 부산대, 경북대 등등은 그 정성평가로 실시함에 따라서 아무래도 그런 뭐 ABC 이런 성취도보다는 그 교과 세부 내 특기사항에서의 이런 활동 경험들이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수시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좀 민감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통합형 수능에 따라서 2024학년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서 변화나 영향은 어떻게 보여질까요?
2022학년도부터 수능이 통합형 수능으로 실시되면서 그 이전 연도에 인문계, 자연계 혹은 뭐 그 수학 가형, 나형 이렇게 뭔가 계열별로 과목을 나누어서 실시하던 것이 2022학년도부터는 계열 구분 없이 통합으로 실시됐죠. 통합 수능으로 실시됨에 따라서 나타난 현상들은 인문계열 학생들이 수학 과목에서 특히 상위 등급을 받는 것이 상당히 어렵다라고 하는 것들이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각 대학에서는 2024학년도에서부터는 주로 인문계열 중심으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다소 완화시키는, 한 등급 정도를 다소 완화시키는 이런 사례들이 있고요. 일부 대학에서는 아예 자연계열까지도 학생 수 감소로 인해서 그 상위 등급 받는 학생들 자체가 전체 숫자가 줄어듦에 따라서 자연계열에서도 수능 최저 기준을 완화시키는 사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려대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 기준을 한 개 등급 완화시켰고요. 홍익대 같은 경우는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논술 전형 이 세 개 전형에 모두 수능 최저 기준을 설정하고 있는 특이한 대학인데, 이 홍익대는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논술 전형 세 개 전형 모두에서 인문계열인 경우는 수능 최저 기준을 한 등급씩 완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일부이긴 하지만은 수능 최저 기준을 아예 폐지한 대학도 있습니다. 지난해까지 국어, 수학, 영어, 탐구의 4개 영역 중에서 우수한 2개 영역을 합해서 합 5 내지는 합 6 이런 정도의 수능 최저 기준을 적용하던 부산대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2024학년도에는 아예 수능 최저 기준을 폐지했습니다. 반면에 경북대와 충북대에서의 의약학 계열에서는 오히려 수능 최저 기준을 한 등급 혹은 두 개 등급씩 강화한 사례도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각 대학이 이 통합형 수능으로 인해서 인문계열 학생들을 위해서 수능 최저 기준을 다소 완화시키는 추세이긴 하지만은, 그런데 수능 최저 기준은 여전히 높은 벽입니다. 따라서 대학 합격을 위해서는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논술 전형과 같은 각 전형에 대한 준비를 하는 것 이외에 수능 준비도 같이 병행하는 것이 합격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대학별로 정시 모집 전형 방법의 변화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부분도 간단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정시 모집은 수능 위주로 선발을 하죠. 그래서 수능 위주 전형이라고 하는데요. 정시 모집에서는 역시 수능이 중요한데 지난 2022학년도부터 실시되는 통합형 수능의 영향으로 인해서 수학의 비중이 여전히 큽니다. 그래서 일단은 정시 전형 방법에서는 전형 방법의 변화에 대한 이런 주목보다도 일단은 수능 점수의 절대적인 그 크기, 특히 수학 영역에서의 우수한 점수를 받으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구체적으로 정시 모집에서 전형 방법이 일부 바뀌는 대학들은 고려대 같은 경우가 특이한 사례인데요. 고려대 같은 경우는 다른 대학과는 달리 정시 모집에서 전체 모집 인원의 정시 모집 인원의 30% 정도를 교과 성적을 20% 정량 반영해서 평가하는 이런 특이한 현상들이 있는데, 서울대에서 2023학년도부터 교과평가를 정시에 반영하는 것과 더불어서 이제 우리 수험생들은 그 정시까지도 학교 생활의 그 결과가 반영된다는 것을 명심하고 3학년 2학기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체적인 과목 반영 방법에서는 과학탐구 2의 반영 방법 변화가 눈에 띄는데요. 지난해 2023학년도까지 서울대는 자연계열 학과에 지원하게 되는 경우는 물리학 2, 화학 2, 생명과학 2와 같은 과학탐구 2 과목을 꼭 이수해야 되는, 한 과목 이상 이수해야 되는 이런 필수 이수를 설정하고 있었는데 2024학년도부터는 서울대가 과학탐구 2의 필수 이수를 폐지하고 과학탐구 2를 이수하는 경우는 가산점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바꿔서 서울대 진학하기 위해서 과탐 2를 꼭 이수해야 되는 이런 부담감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한양대가 지난해까지 과학탐구 2를 이수한 학생들에게 3%의 가산점을 부여하던 방식을 2024학년도에는 폐지를 했습니다. 반면에 서강대는 과학탐구 2에 대한 반영을 하지 않다가 2024학년도에는 이수하는 과목 선택해서 응시한 과목 과탐2 한 과목당 0.5점의 가산점을 부여하는 방식을 신설하긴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역시 최상위권 학생들이 과탐2에 대한 이런 이수 부담은 다소 줄지 않았을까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정시 모집 전형에서의 어떤 그 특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2024학년도 대학별 전형 방법의 변화가 다양하게 이루어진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들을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 2024학년도 각 대학이 어떻게 선발하느냐 이런 시행계획은 지난 4월 말에 각 대학이 발표하고 각 대학의 입학처 홈페이지에 자료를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관심 있는 대학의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시행계획을 다운로드 받아보는 방법이 있고요. 저희 대교협 대입상담센터에서는 각 대학이 발표한 자료를 수합해서 분석한 자료를 책자를 제작하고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에 탑재를 했습니다. 2024 2024 대입정보 119라는 이름의 책자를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 대입전략 자료실 방에 탑재를 했으니까요. 그 자료를 다운로드 받아서 활용해 보시고, 그리고 오늘부터 이 영상부터 촬영하기 시작하는 2024 대입정보 119 활용 안내 내지는 2024학년도 대입 이해라는 이런 영상을 어디가 TV에서 시청해 보시면서 도움을 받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2024학년도 대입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 선생님의 그 다양한 경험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준비하면 좋다, 대비 방안, 팁을 주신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 이 어디가 TV에 탑재되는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학부모님들 그리고 수험생들은 2024학년도에는 그래서 뭐가 바뀌는 거야? 대입 뭐가 바뀌어서 어떻게 준비해야 돼? 이런 쪽에 초점을 맞출 수도 있지만은요. 사실 대학 대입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변화되는 것보다 변화되지 않는 입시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에 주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단은 개정교육과정이 시행됨에 따라서 또 그 시행 개정교육과정이 대입의 평가에 반영됨에 따라서 먼저 대입 준비의 출발점은 교육과정에 대한 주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기초교과 그리고 계열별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과목에서의 이런 역량을 보여주려고 하는 교육과정에 주목하고 그 교육과정에서의 성취도 내지는 활동 역량들 보여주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지난해 2022학년도 대입에서 나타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통합형 수능으로 인해서 수능의 영향 비중이 더 커졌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 중에서 특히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모든 영역이 중요하긴 하지만은 수학의 영향력이 수시와 정시에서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그래서 완화되긴 했지만은, 다소 완화되긴 했지만은 수시에서의 수능 최저 기준 준비, 그리고 수도권 대학 중심으로 확대된 정시 모집 인원 규모의 확대 등에 대비해서 역시 통합형 수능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수능의 필요성에 대해서 공감을 하면서도 많은 수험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수능이 어려워요 라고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문제풀이 중심으로 어떤 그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하는 노력보다는 문제 출제 어떤 그 목표 그리고 문제 출제의 내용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수능 문제를 출제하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요. 수능과 관련된 안내 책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 이렇게 출제합니다라는 자료도 있고 수능 공부 이렇게 준비하세요 이런 자료들도 있으니만큼 바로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 들어가서 자료를 보고 출제 방향을 이해하고 대비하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2024학년도 대입에서는 변화되는 것도 많기는 하지만 역시 학교 내 활동에서 수업과 교과 활동, 교과 외 활동에 충실해야 되는 것, 그리고 수능 최저 기준과 정시 모집에 대비한 수능 준비, 요 크게 두 가지가 대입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2024학년도 대입 전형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